또 밤에 청소 중이에요? 일어나서 해봐. 아이고 잘하네. 어이구 잘하네. 어이구 잘하네. 수호 어이구 잘한다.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토끼가 기분이 좋아요? 청소해, 수호야. 어이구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어이구 잘하네. 우와, 우와, 우와.
그렇지, 그렇지.
아이고 잘한다.
그렇지.
어이구 잘한다.
우와.
어이구 잘한다. 우와. 아이고 기분 좋아라. 아이고 잘한다.
어이구 잘한다.
어이구 잘한다.
어이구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와.
우와, 진짜 잘해. 이야, 우리 수호 최고다.
우와.
수호 진짜 잘하는구나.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잘한다. 어이구 잘한다.
우와, 우와.
어이구 잘한다.
우와, 진짜 잘하네. 우와. 이 집 청소는 수호가 혼자 다 하면 되겠어요. 수호야, 수호야, 최고네, 최고. 진짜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해요. 어이구 잘한다.